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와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 하나님 말씀을 믿고 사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겠죠. 어, 근데 요즘 뭐 뿐만 아니라 이미 예르, 예레미야 때 때부터 사람들은 듣고 싶은 것, 또 어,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도 자기에게 좋은 것만 그렇게 듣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것만 따르고 싶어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더 많은 부분에서 금하는 것들이 있고 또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들이 있고 또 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섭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말씀들에 대해서 배제해서는 안 됩니다. 그 말씀을 더 또 잘 듣고, 물론 우리가 위로가 필요하고 힘이 필요할 때는 또 힘을 주시는 말씀을 또 붙들고 우리가 나아가야 하지만 항상 어린아이와 같이 그럴 수는 없는 거죠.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말씀들 가운데서 고난을 받으라 하신 말씀들을 또 받고, 우리가 또 하나님께서 이 말세에 깨어 기도하라 했기 때문에 또 깨어 있어야 하고 그러는 겁니다. 그렇지 않을 때에는 우리가 이 말씀대로 우리는 멸망받을 것이고 또 아주 후회가 많이 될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미 모세오경 때부터, 즉 모세 때부터 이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나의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지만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복을 주시겠다. 신명기 말씀에서 우리가 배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말씀을 지키지 않을 때는 반드시 너희를, 너희를 이 땅에서 흩어버리리라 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흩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더욱이 지금 우리가 오늘 아침에 같이 나눴었지만 예레미야 시대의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께서 유다를 버리시겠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바벨론의 신보다도 못하겠느냐 하면서 이스라엘을 오히려 위로했어요. 그들이 죄에서 돌이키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 가운데서 계속 머물도록 내버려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거짓 선지자들을 굉장히 정말 화가 나셨죠. 근데 오늘 이 말씀은 정말 우리가 두렵게 받아야 될 말씀입니다. 포로로 잡혀가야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잡혀가게 될 것이다. 그러면 잡혀가는 자들은 그곳에서 아주 정말 나그네와 같이 어렵게 그렇게 살 것이지만 여기에 남아있는 자들은 나의 진노를 받을 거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경고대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비록 힘들겠지만 바벨론으로 잡혀가야죠. 근데 일부 거짓 선지자들은 안 가도 된다라는 그런 예언을 한 겁니다. 일 절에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은 한 환상을 보게 하십니다. 예레미야로. 그 환상 가운데서 어떤 것을 보여주고 싶어 하셨는지를 일 절부터 칠 절이지 전체 내용인데 그걸 다시 한번 제가 쭉 읽어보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옮겨갔습니다. 이제 결론이 끝났습니다. 옮겨가셨고 또 남아있는 사람들은 남아있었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던 겁니다. 내가 남아있는 되겠는가, 가야 되겠는가. 뭐 숨을 수도 있고 또는 그런 어떤 핵심적인 인물이 아닌 사람들 가운데서는 내가 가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를 선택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다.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 나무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되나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다. 그들이 붙잡혀 갔지만 나의 말을 믿고 그들이 갔기 때문에 나는 그들을 잘 돌보아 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육 절에 내가 그들을 돌아보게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지 않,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큰 고난을 겪었겠죠. 다시 돌아오게 된 이스라엘 백성, 거기서 태어난 이스라엘 백성, 칠십 년이 지납니다. 칠십 년이란 큰 고난 가운데 돌아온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칠십 년 동안. 거기에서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거기에 후손들이에요. 바벨론에서 태어난 후손들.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돌아왔을 때, 고난 가운데 돌아왔을 때 그들은 그 누구보다도, 그 앞전에 있었던 선배, 그 조상들보다도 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려고 우리가 아름답게 섰던 장면들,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견고히 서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괜찮다 괜찮다는 말을 듣고 이스라엘에 남아있던 자들은 어떻게 된 겁니까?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애굽 땅에 왜 갔습니까? 애굽을 의지해서 도망간 겁니다. 아무튼 우리 한국 사람들도 여기가 좀 아닌가 싶으면은 다른 데로 가겠죠? 다른 나라로도 가고 어디로든 갈지 않겠습니까? 그것과 비교할 얘기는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이렇게 머리가 돌잖아요. 아, 지금은 애굽으로 갈 때구나 하고 먼저 애굽으로 도망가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느냐? 애굽으로 간 자들, 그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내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거리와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완전히 쓸어버리겠다고 하신 겁니다. 유다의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또 그리고 자기 머리 믿고 애굽으로 튄 자들을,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었으나 하나님 말씀은 굉장히 뭐라고 그럴까, 두려움을 주는 말씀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창세기 때부터 지금 이 예레미야 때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동일하게 하신 말씀이에요. 선지자, 선지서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멸절시키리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고난은 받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싸매어 줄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씀들을 믿지 않고 갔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멸절하기까지 그들을 없애신다 했습니다. 신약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정말 아차 싶은 성도들을 얘기하세요. 그럴 때 꼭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들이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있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온전하게 받아들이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제가 뭐 여러 군데의 말씀을 찾을 수도 있지만 그런 시간 관계상 그런 것들을 종합해 보자면 이 마지막 때에 대한 경고는 무엇일까? 깨어 있으라구나. 깨어 있으라. 이 시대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얼마 전 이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잠깐 나누고 나서 그런 어떤 어, 시대적으로 거짓 그런 말씀들에 대해서 같이 나눴을 때 우리 계신 목사님이 어, 아는 목사님이 그랬다는 겁니다. 아는 목사님의 교회 장로님이 어, 아들이 계시는데 이 아드님의 결혼식에 주례를 부탁한 겁니다. 근데 이 부인 되실 분이 남자예요. 이해가 가세요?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셨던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론을 못 들으셨는데 아마 하는 걸로 된 것 같다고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지금은 거부한다고 해서 어, 붙잡혀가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 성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어, 제가 만약에 누군가가 와서 목사님 주례 좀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난 하나님 말씀대로 그거는 죄이기 때문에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그분이 고발하면 전 잡혀갑니다. 벌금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그것이 이미 유럽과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fundraising 해가지고 막 그 벌금 물게 된 목사님, 또 무슨 뭐 케이크 주인이 나는 그거 할 수 없다 그랬다가 케이크 주인이 벌금이 맞아가지고 엄청난 벌금을 물고. 어, 저는 이런 시대가 안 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이미 이런 악한 시대, 어둠이 우리를 계속 밀어붙일 겁니다. 마지막 때에 내가 믿음을 보겠느냐. 저는 오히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잠깐 대화를 나누면서, 그래, 큰 교회 목사가 되면 그 가진 것을 내려놓기가 어려워서 자칫 잘못하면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보다 사람을 붙들 수도 있겠다. 근데 그 파장이 너무 큰 거죠. 그 파장이 너무 커요. 차라리 한 사람 한 사람 세워나가는 것이 훨씬 낫지. 그 책임 때문에 내가 그 말씀 하나 지키려고 하다가 내 모든 뭐라 그럴까 삶의 터전을 다 버려야 된다고 한다면 과연 할 수 있을까?
교회의 가장 중요한 일꾼의 어, 일꾼과 적대적인 관계가 될 수 있을까? 아, 해야지 되는 거죠. 여러분이 보실 때도 해야지 되는 겁니다. 시대가 악해져 가고 있고 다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고개를 젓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때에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안 된다 하는 것들에 대해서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있을 겁니다. 차라리 그 시대가 안 왔으면 참 좋겠죠. 근데 그 시대가 안 오게 하려면 주님의 거룩한 군사가 되어 말씀을 붙들고 열심히 그것들을 싸워나가든지, 아니면 빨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전도하는 들의 일에 조금이라도 우리가 더 힘을 써서 어떻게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세력이 더 커서, 말씀 가운데 있는 세력이 더 커서 다음 세대에게도 이것이 문제가 없게 할 수 있겠는지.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 다음 세대 대학생의 복음화율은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교회의 이 아름다운 이 모습들, 지금 우리 소중한 사람들의 이, 이 센터가 돌아가고 있는 것은 교회가 아름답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도 살아있는 성도들이 이곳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곳을 향해서 함께 마음을 싣고 있기 때문에 우리 환우들이 잘 견디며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다음 세대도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일을 얼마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길어야 삼십 년 그 이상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세대에게는 이렇게 귀한 사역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아니면 허울 좋은 무화과 나무와 같이 그냥 이렇게 있어서 열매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이 되어서 그렇게 지내다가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지 않아서 다 하나님의 멸망을 받는 자들로 서지는 않을까? 여러분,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마지막 때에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깨어 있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말씀 가운데 서서 하나님 말씀이 이렇다고 하면은 그걸 향해서 우리가 담대히 가려고 늘 해야 됩니다. 그건 어느 시대와 어느 나라에서든 늘 오던 도전이었습니다. 때로는 영국에 있었던 청교도들은 자기의 신앙을 고수하기 위하여 다른 대륙으로 이동해 가야 될 수밖에 없었었고, 가는 길에 죽기도 많이 죽고, 또 신대륙에 도착해서도 정말 그 원주민들에 대해서 죽음을 각오해야 됐고, 또 그리고 굶주림에 두려워해야 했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시간들이 돌아오겠지만 중심이 항상 신앙입니다. 신앙을 붙든 사람들은 무엇을 붙들고 가야 될지가 분명합니다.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 뭐 두말하면 장소리죠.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을 내가 세우는 곳에 내가 가야 할 곳을 가야 하는 겁니다. 나는 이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다. 믿음을 선택해야 된다. 뭘 선택해야 될까? 모든 것을 버리고 믿음을 선택해야 합니다. 말씀이 아니라는 것에 서 있어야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우리가 굉장히 용기 있게 얘기할 수 있지만 이제 몇 년 안에는 정말 믿음 앞에 서 있는지 안 서 있는지가 구별나는 시대가 올 겁니다. 이거는 제가 예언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세계 추세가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든 우리 기성세대가 막아내고 있는데 기성세대가 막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건 정말 기성세대가 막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세대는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그건 정말 모르는 일이에요. 여러분 자녀들을 한번 보세요. 신앙으로 어떻게 서가고 있는지. 그렇게 믿음을 위해서 목숨을 걸 만큼 싸울 만큼 담대한 자들인지 아니면 그냥 가면 가고 말면 말고, 아니 오히려 그런 모든 세상적 법들에 대해서 옹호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굉장히 무서운 세계죠. 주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말씀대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대로 갈 때 고난도 닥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칠십 년의 고난이 올 수도 있고 더 먼 고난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하나님은 지켜주십니다. 지금까지 그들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이 세대가 이렇게 어려운 것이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어려워질 세대가 오겠는데, 근데 그때에도 우리는 말씀 가운데 서 있으면 고난은 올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좋은 무화과 나무 열매, 내가 지켜낼 좋은 무화과 나무 열매, 먹음직스러운 무화과 나무 열매, 아무 먹음 쓸, 쓸잘데기 없는 이 무화과는 다 갖다 버리시듯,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우리 다음, 저와 여러분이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되고 힘을 다해서 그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그들이 하나님을 떠난 이 문제가 앞으로 우리나라의 정책과 이 모든 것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빨리 병 낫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여기 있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 한국이 지금 어떻게 돼갈지 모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슬람이 어떻게 들어올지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지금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안 필요합니다. 정말 우리가 그렇게 다음 세대를 위해서 같이 계속 기도합시다. 네.